네, Picture Package 레이아웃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요 레이아웃 이 부분은 자, 무엇인가 하면은요. 네, 우리가 설정한 레이아웃, 그러니까 3.5에 5짜리 4장을 만들어라. 자, 이 레이아웃을 선택을 했는데 그 결과에 대한 미리 보기를 제공해주는 그런 기능이에요. 그래서 가로가 3.5, 높이가 5인치짜리 4장을 8 곱하기 10 사이즈에 배열했을 때, 자, 이런 식이 된다 라는 걸 미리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사진 교체 작업이 가능해요. 자, 클릭을 해서 Select an Image File이라는 창이 뜨는데 여기서 우리가 교체시켜줄 사진을 선택을 해서 열기 해주면은 그 이미지로 대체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처음 상태로 돌아갈게요. 자, cancel이지만은 Alt키 누르면 리셋으로 바뀝니다. 클릭. 자, 바로 전 단계로 돌아갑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우리가 출력하는 것보다는 좀 너무 붙어있다, 사진이. 여기다 간격을 좀 주고 싶다. 이동을 좀 시키고 싶다. 그러면 이 화면에서는 지금 이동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런 기능을 제공해 주는 부분이 바로 Edit Layout이에요. 자, 여기 클릭하면은 Picture Package Edit Layout이라는 창이 이렇게 하나 뜨게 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조절이 가능해요. 지금 이 레이아웃의 이름은 3.5 곱하기 5인치짜리 4장을 만드는 레이아웃이고, 페이지 사이즈는 요 전체가 8 곱하기 10 사이즈라는 얘기죠. 자, 단위 나와 있고요. 자, 그래서 이동을 시키려면은요, 이렇게 선택을 해서 이동을 시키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근데 이동시킬 때 우리가 Snap to, 그러니까 그리드의 Snap to 부분을 체크를 해서 가장 최소 단위로 0.25인치가 가장 최소입니다. 네. 0.25인치 간격으로 그리드를 만들어서 움직이시면 딱딱 달라붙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동이 더 훨씬 편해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움직이셔서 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Image Zone. Image zone이 지금 3.5인치, 5인치란 얘기고요. 이거의 위치가 지금 4.5인치, 가로축이 4.5인치, 또 Y축이 0인치라는 얘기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X축, Y축이 0이고요. 자, Add Zone 하게 되면은요, 새로운 그 이미지 zone이 하나 생성이 돼요. 이런 식으로. 지울 때는 Delete Zone 누르시면 되고요. 여기다가 이 3.5인치, 5인치짜리가 아니라 다른 사이즈를 넣고 싶다 그러면은 이 부분 Delete Zone 하면 됩니다. 하시고 Add Zone 눌러서 갖다 두시고 사이즈를 줄이셔야겠죠. 작은 사이즈 두 개를 만들고 싶다. 네. 자, 이런 식으로, 예. 자, 요 사이즈를 두 개를 만들고 싶다. 그죠? Add Zone. 이거 복제하는 방법이 있나 모르겠네요. 복제하는 방법이 있나 모르겠지만 컨트롤 C 또 안 먹네요. Add Zone 하나 더 하고 Add Zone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밀어주고, 예.
네, 이렇게 하면 뭐 같은 사이즈 얼추 나오겠네요. 이렇게 해서 add zone, 그러니까 delete zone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이제 착각을 하고 있는 게 뭐냐면은요, 이렇게 레이아웃을 잡아놓고 사진을 캔슬할게요. 일단 캔슬하고 이렇게 잡아놓고 우리가 출력을, 그러니까 OK를 했을 때 화면상에 지금 나오는 이미지가 딱 가로가 3.5, 높이가 5인치 딱 자동으로 크롭이 돼서 나오느냐? 그렇진 않아요. 그렇진 않습니다. 그래서 미리 가로 세로 비율을 3.5 대 5로 미리 사전 작업을 해 두셔야 돼요. 그런 비율을 맞춰 놓은 상태에서 이 작업을 진행하셔야 제대로 된 딱 맞는 사이즈가 나오지, 예를 들어서 3.5 대 5가 아닌 그런 이미지, 예를 들어서 4 대 5 그런 비율을 갖고 있는 이미지를 하면은요, 결과물이 딱 3.5 곱하기 5가 아니라 뭐 다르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동으로 크롭이 돼서 요 사이즈 그대로 나오는 게 아니다 라는 거 꼭 명심을 해서 쓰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edit layout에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까 snap to 눌러서, 자, snap to 눌러서 이동을 시켰어요. 그럼 이건 기존에 없던 레이아웃이에요. 우리가 지금 새로 만들어낸 레이아웃입니다. 자, 그러면 이 레이아웃을 나중에 또 쓰고 싶어요. 그러면 이 레이아웃을 저장을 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name을 갖다가 제가 3.5 곱하기 5 다시 1이라고 name을 주겠습니다. 4장 만드는 거. 이 부분을 블록 설정해서 컨트롤 C 복사를 합니다. 복사를 해요. 그 다음에 세이브를 누르셔야 돼요. 세이브 누르면은 레이아웃이라는 방에, 이 레이아웃이라는 방은요, 포토샵 프리셋 방에 있어요. 포토샵 들어가시면은 프리셋 방이 있는데 이 프리셋 방에 레이아웃이라는 방이 별도로 존재합니다. 여기서 자, 텍스트 파일로 저장하시면 돼요. 갖다 붙여야죠. 그러면 3.5 곱하기 5, 5-1이라는 이런 별도의 레이아웃이 생성이 되는 겁니다. 저장. 그죠? 그 다음에 OK 누르게 되면은 이제 그대로 진행이 되겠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페이지 사이즈, 레이아웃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등록이 돼요. 3.5 곱하기 5 다시 1 4장 만들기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죠? 아까는 없었습니다. 자, OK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3.5의 5인치짜리가 3.5의 5인치짜리가 이렇게 4개가 생기는 그런 결과물이 이렇게 나오게 돼요. 지금 별도의 레이어로 전부 이렇게 떨어져 있죠? 네, 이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 전에 말씀드렸듯이 자, Flatten All Layer를 체크가 안 해서 그래요. 자, 요거를 체크를 하시게 되면은 요 layer가 background layer를 제외한 나머지 layer들이 하나의 layer로 묶여서 하나의 layer로 된 그런 결과물이 나올 겁니다. 네. 자, 이상으로 Picture Package에 대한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